주향백리, 화양천리, 인양만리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예, 들어봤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네. 그리고 인장덕 목장해 이런 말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과문해서 그 얘기는 못 들어봤습니다.
네. 큰 사람 밑에 있는 사람은 덕을 입고 큰 나무 밑에 아래에 있는 나무는 해를 본다 이런 뜻입니다. 어, 만약에 총장이 되시면 어, 덕을 베풀어야 될 텐데 그렇다고 온정주의로 가라는 게 아니고 정의의 편에 서고 국민의 편에 서는 것이 심우정이라는 사람의 그런 후배들이 모범을 따라 배워서 결국은 덕을 본다 이런 뜻으로 본다면 어, 휘둘리지 않고 어, 정의의 편, 국민의 편에 서는 것이 어, 또한 인양만리 좋은 의미로 어, 어, 쓰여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좋은 사람의 향기뿐만 아니라 나쁜 사람의 향기도 어, 천리만리를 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 하기 나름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어, 후보자가 직접적으로 발언을 또 못할 것 같지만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한 말입니다. 어, 그리고 본인이 검, 서울중앙지검장 패싱당했을 때 칠 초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김건희 디올백 어, 황제 특혜 수사, 검사, 후배 검사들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본인이 얼마나 또 회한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저는 이원석 검찰총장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웠어요. 본인의 품은 생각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한 말을 본인이 주워 담고 본인이 사과해야 되는, 그리고 중앙지검장 패싱당하고 또 자기 부하 검사들에게 업신여김 당하고, 적어도 그런 총장은 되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후보자님? 사건의 입장을 떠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검찰 구성원 모두와 소통하면서 검찰 전체를 아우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밖에 말씀 못 하실 겁니다. 어, 이원석 검찰총장은 스스로 한 내뱉은 말을 못 지켰어요. 결국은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있는 살아있는 권력, 뭐 first president라고 얘기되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결국 검찰도 고개 숙인 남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러니까 검찰이 신뢰를 못 받는 겁니다. 이러니까 검찰이 이런저런 흑역사 안 좋은 얘기를 듣는 거죠. 적어도 어, 검찰총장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내 목숨을 걸고라도 이 직을 걸고라도 나를 보고 있는 수많은 국민들 그리고 후배 검사들, 부하 검사들에게 귀감이 되어야 되겠다. 인양만리, 인장덕의 그런 각오와 정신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총장이 되신다면 어떤 각오로 어, 일을 하실 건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오늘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걸 들으면서 정말 검찰에 대한 또 기대, 또 우려 여러 가지가 정말 저도 마음 깊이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총장으로 소임을 다하게 된다면 어, 위원님들의 말씀 정말 유념해서 검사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오로지 진실만을 쫓아갈 수 있도록 총장으로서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더 이상 질문하실